원주 혁신도시의 행복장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나는 품질 좋은 농산물을 구매할 수도 있고요. 또 농가 레스토랑에는 로컬 푸드로 만든 아주 맛있는 도시락까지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지역에 있는 농민과 시민들이 모두 행복한 행복장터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Hey, did you happen to see the most
여기 지금 제가 좋아하는 게 가득합니다. 아니, 행복장터로 가기 전에 어떤 작물이 어디에서 어떻게 가는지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농가에 찾아왔는데요. 이 고기 먹을 때 싹 싸먹는 상추가 가득하네요. 지금 마침 저기에서 한참 작업을 하고 계시거든요. 저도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보니까 우리 어머니의 손길이 굉장히 바쁩니다.
아, 상추 따느라고.
뭐 하고 계셨어요? 그럼 지금 이렇게 바쁘게 작업하시는 거는 어디로 납품하시는 거예요?
예, 원주생협 물류센터로 가면 물류센터에서 오늘은 행복장터로 간다고 해서 빨리 바쁘게 <laughs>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이 싱싱한 상추의 수확이 끝났고요. 행복장터로 가기 전에 포장하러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정성껏 수확한 상추가 이제 포장 작업을 마쳤고요. 이 상태 그대로 행복장터로 갑니다. 행복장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벌써부터 분위기가 좋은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만 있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가공식품들도 있고 축산품도 있고 다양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싱싱하고 굉장히 물건들이 좋은 것 같고요. 무엇보다 우리 지역에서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믿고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름처럼 뭔가 행복한 그런 장터 맞네요.
더 어떤 곳인지 궁금해요.
저희 원주 행복장터는 단순 로컬 푸드 직매장이 아닌 인접 시군의 우수한 농축 특산물 그리고 이제 가공식품을 저희 엄선해서 지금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 로컬 푸드와 좀 다른 장점이나 자랑거리가 있을까요?
농산물 같은 경우는 원주시 그리고 이제 강원도 전역에서 저희가 그 순회 수집을 해가지고 농가들에게 조금 뭐 물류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덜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직접 구매 담당자가 이제 우수한 농산물을 또 선별해서 취급하고 있고, 그리고 가공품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을기업, 영농조합, 그리고 여성기업, 2차 산업들 해서 이제 강원 전체에서 그 우수한 농산물을 가지고 가공한 농산 가공품, 농축산 가공품들을 이제 취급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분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소비자분들은 일단은 좀 긍정적으로 많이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이제 많이 지금 어려웠고 광고도 많이 안 했었는데 이제 소비자들이 이런 좋은 취지를 알고 좀 많이 좀 방문해주고 있고, 저희가 이제 그 직매장하고 이제 농가 레스토랑하고 체험관이 이제 함께 이제 또 연계해서 이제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이제 자리 잡게 되면은 시민들이 이제 많이 더 참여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행복장터는 다 둘러봤고요. 이곳 또 레스토랑에서는 우리 지역의 농산물을 활용한 도시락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살짝 엿보도록 할게요.
넉넉히 넣어주세요.
벌써 맛있는 냄새 나요. 오, 맛있는 냄새가 가득합니다. 여기에 보니까 알찬 구성, 제가 좋아하는 반찬이 가득 다 들어있네요. 먹고 싶어요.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알찬 도시락을 만들게 되셨을까요? 진짜 궁금한데요. 정말 구성도 알차고요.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이 농가 도시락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지역에 있는 농산물들을 직접 가지고 오거나 옆에 있는 행복장터에서 재료를 가져다가 매일매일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직접 식당 운영하고 있진 못하지만 도시락을 만들어서 지역에 있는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배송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께 배달이 되는 건가요?
네, 혁신도시에 있는 공공기관들하고요, 지역 내에 있는 관공서, 지자체 등의 배송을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정도 퀄리티라면, 이런 도시락이라면 반응이 꽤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직접 다 조리를 하기도 하고요. 저희 음식에는 이제 조미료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드시는 분들이 되게 맛도 좋고 내용도 되게 좋다는 만족을 하고 계세요.
이 도시락을 만들 때 우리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을 다 이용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네. 농가들의 소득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원주시와 함께 그 지역 농산물 소비함으로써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양질의 농산물들을 활용한 음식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여러 가지 취지가 있기 때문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볼게요.
이왕이면 우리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 로컬 푸드로 저희 먹는 것이 좋다고 생각돼서 저희 아이들 학생들 수업을 하는데요. 학생들 야유 수업을 할 때 도시락으로 한번 먹어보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주문하게 됐습니다.
이사님, 이렇게 정성껏 만든 도시락 포장해서 나갈 때 기분 어떠세요?
네. 되게 좋고요. 받아보시는 분들이 되게 맛있게 드셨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또 행복한 식사를 하시겠죠?
네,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laughs>